이, 과, 이 부분이 까맣게 타버려요. 튀기게 되면은 이 부분이 먼저 지저분해지는 거죠, 튀김이. 그래서 한 가지, 자, 야채 고구마나 감자 같은 거 튀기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새우나 육류, 뭐 닭고기나 새우 이거 튀길 때는 그런 일이 안 생기는데 꼭 이 고구마나 뭐 호박이나 감자 이런 걸 튀길 때 꼭 생기는 현상입니다. 똑같이 합니다. 방식은 보십시오. 가루 발라서 발라서 반죽 발라서 튀기면 되는데 튀기면 되는데 자, 보십시오. 제 손 바로 밑에 부분이 분명히 반죽 발랐는데 벗겨졌죠? 가루가 다시 노출됐습니다. 이, 과, 이 부분이 까맣게 타버려요. 튀기게 되면은 이 부분이 먼저 지저분해지는 거죠, 튀김이. 이 원인은 하나입니다. 가루를 충분히 안 털어줘서 이렇게 생기는 겁니다. 가루가 많이 묻은 부분이 이렇게 반죽이 벗겨집니다. 이렇게 되면 안 돼요. 이건 튀기면 안 돼요. 씻어 다시 쓰면 되는 건데, 자, 다시 어떻게 하면은 가루를 발라서 충분히 털어줘야 됩니다. 충분히 털어준 다음에 바, 이렇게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손에 자, 손으로 잡은 부분이 안 묻을 수 있으니까 저 같은 이렇게 슬쩍 밑으로 한번 흘립니다. 그러면은 자, 안 벗겨지죠? 가루를 충분히 털어준 다음에 반죽을 발라야 됩니다. 그 상태로 튀겨주시면 됩니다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코리아.